그래?
이긴지 모르는데 다 외워.
어, 10명 맞나 보네.
응.
어. 자, 22번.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일단 이거 <clears throat> 답 자체가 1번이죠. <clears throat> 도시 재생을 위한 공공정책은 건설보다 사람의 중점을 두어야 한다. 우리가 지난번에 그래 21번까지 했지. 자, 요 내용 자체가 그 뭔가 사람의 중점을 둬야 한다는 거는 막 뭐 많이 나오진 않고 딱 두 군데 살짝 나오고 나머지는 뭐야? 건설. 왜 도시 재생을 위한 공공정책이 건설에 초점을 두면 안 되는지 약간 그런 살짝 부정적인 측면, 건설에 대한 부정적인 측면을 좀 부각해서 글을 썼어요. 자, 그래. <clears throat> 해보자. 첫 번째 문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이야. to부터 여기 밑에 change까지. 거기까지가 이제 좀 인트로라고 볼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 change까지가 얘가 이제 인트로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 있지? 이 문장. 여기서부터 약간 여기까지. We must not 이 부분이 우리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 must가 나와서 이 부분이 이제 topic이라고 볼 수 있죠. Topic sentence. 자, 그래. 자, 해봐.
문제가 있는 도시에 많은, 너무 많은 공무원들은
그쵸. 너무나 많은 어떤 official들, 문제가 있는 도시들의 는
잘못 상상한다.
잘못 상상한다. 자, 이하라는 거.
그들이 그들의 도시를 다시
어, 어, 어.
이끌 수 있다고.
그렇지. The city, back to,
이것의
어,
이전으로 아닌가? 이전에.
그렇죠. 그것의 former 이전
영광.
영광으로 돌릴 수 있다라고. 자, they can lead 그들의 도시를 back to glories. <clears throat> 근데 이거를 가지고 뭐야, 어디지? With some 나나나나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고 볼 수 있겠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열린 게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자, 그러면 그죠? 대도시를 원래 이전에 그걸로 돌릴 수 있다. 근데 뭐뭐를 가지고, 자, 뭐를 가지고?
몇몇의 거대한 건설 프로젝트를 가지고.
어, 어, 그치. 어떤 거대한 이거 프로젝트. 이게 이제 뭔지 그냥 이제 부연 설명이니까 이거에 대한 그 예시죠. 자, 뭐예요?
새로운
어,
경기장 또는
음, 음,
경전철 시스템.
음. 이게 light가 여기서는 이제 가벼운이라는 그거야. 그래서 전철인데 그냥 뭐 이렇게 무겁거나 뭐 큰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가벼운 이런 거. 요런 거. 그 다음에
대형, 아, 대형 컨벤션 센터랑
아, 어, 어,
아, 주택 프로젝트 같은.
어, 그치. 어, 너 컨벤션 센터 알아 몰라?
김대중.
그렇지. 그런 큰 회의가 열리는 이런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같은 거대한 건설 프로젝트로라는 거야. 이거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러한 건설 이런 걸로 해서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뭔가 문제가 있는 도시에 너무나 많은 공무원들이 잘못 생각한다라는 거지. 어, 그, 그, 세은이는 혹시 뭔 줄 알아? 뭔가 그 도시가 뭔가 이렇게 하려면 건설 이런 걸 하면 그런 거 들어봤지? 그리고 건설 뭔가 하면 뭔가 경기가 살아난다. 뭐 그런 거. 그지? 그래서 그때 누구냐? 이명박 대통령이 그거 했잖아. 4대강.
네.
4대강. 알아 몰라?
강,
4대 강. 강 4개. 몰라?
한강.
어?
아닌가?
한강 <laughs> 그게 뭐 낙동강이랑 뭐 어디 강이랑 뭐 해가지고 그거를 왜 그걸 했냐면 그 건설 그걸로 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경제를 살린다.
모르겠어요.
망했지. 제대로 망했지. 그치. 에휴. 자, 아무튼 그런 거야. 이렇게 건설로 뭔가 경기를 살리려고 하는 게 지금 잘못 생각한다는 거지. 아, 그래요. 너무나 이거고, 그다음에 in troubled cities. 그래서 이제 뭐 뭔가 문제가 있는 troubled고, 그다음에 여기 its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 이거는 단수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their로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근데 their를 쓸 안 되는 그게 왜 그렇다? 여기서 its가 나타내는 게 뭐야?
도시.
그렇지. 도시지. 그러니까 단수를 써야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런 거 뭡니다. 그리고 former 이전. 그죠? 이거는 당연히 그 former하고 이거 헷갈리지 않도록 하고 거대한 <clears throat> 이거 그래. 자, 뭐 이런데 다음 거.
매우 약, 매우 적은?
거의 이제 뭐 예외 없이 나오죠.
거의 예외 없이.
어,
공공정책.
여기 with other 여기 이제 a를 쓰지 않는다는 거. 그래, 예외 없이 그 어떠한 공공정책은
공, 정책은 느려질 수 없다.
그렇죠. 느리게 할 수 없다. 자, 뭐를 title.
네.
어,
거기 뭐라 했어? 조석력.
아, 여기구나.
어, 어.
네.
자, tidal이 조류예요, 조류. 파도. <clears throat> 그래서 조석력, 조석력, 이거를 다른 말로 거기 뭐라 놨어? 뭐 흐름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도시 변화의 흐름, 이게 이제 흐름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도시 변화의 흐름을 좀 그러니까 늦출 수 있는 거는 그 어떠한 공공정책은 이거를 늦출 수가 없다. 아, 그쵸? 공공정책이라는 거는 뭐야? 뭐 이런 것들. 건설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 있잖아. 이런 것이 뭐 이걸 할 수 없다는 거지. 그죠? <clears throat> 늦출 수 없다. 자, 이게 그거고 인트로고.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요거 We must ignore the needs of the poor people. <clears throat> 자, 우리는
무시하면 안 된다.
그렇죠. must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죠? 뭐 하면 안 돼. 아주 강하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topic이죠. topic 문장. 자, 우리는 자, 무시하면 안 된다. 뭘?
가난한 사람들의 요구를.
뭐 요구를 무시하면 안 돼. 근데 뭐 하는
미국 북부의 서양화된 공업지대에 사는.
어, 예, 거기 그 나왔지.
네.
예, 원래 rust가 뭔 줄 알아? 원래 rust가? Rust가 원래 그 다 영어 단어야. 녹이에요, 녹. 녹.
녹색색.
그 너 녹슨은 알지?
아,
그러니까 쇠가 녹쓰는 거 있지. 그게 녹슨이야, 녹슨. 그러니까 녹이 슨 그런 벨트, 어떤 지역. 그러니까는 퇴행한, 다 망한, 특히 이제 공업지대지. 왜? 쇠니까, 쇠. 그지? 거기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의 이거를 우리는 무시하면 안 돼. 그러니까 뭐야? 사람을 무시하면 안 돼. 자, 그러나 뭐야? 여기 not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but이라고 볼 수 있죠. Not A but B. 자, A 하면 안 되고 B 해야 된다는 거지. 자, 뭐 해야 돼?
공공정책은 뭐 해야 한다.
공정책은 뭐 한다?
가난한 사람들.
그치.
가난한 장소가 아니라?
그렇지. 가난한 장소가 아니라. 자, 이게 이제 지금 토픽이고 뭐 뭐 해야 한다 했으니까 이게 뭐, 그쵸. 뭐, 그렇게 나오면 쉽겠지만, 뭐, 아무튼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 부분이. <clears throat> 사람을 이렇게 해야 된다. 그 말이지. 다음.
빈, 아니, 빛나는?
<clears throat> 빛나는, 이제 또 다른 예시거든요.
네.
또 다른 예시인데, 뭐야? 건설을 뭔가 했을 때의 부정적인 측면들이에요, 지금. 부정적인 예시들이야. 자, 아무튼, 뭐다? 빛나는 새, 자, 이 real estate 하나예요.
새, 부동산.
이게 부동산이야. 빛나고 새로운 부동산이니까 뭐예요? 아까 얘기했던 건설이죠. 이런 거지. 이것이 자, 뭐다?
다, 드레스, 빛나는.
Dress up. 여기서 뭐라 나왔어?
그, 꾸밀 수 있다.
꾸밀 수 있다. <clears throat> 뭐를?
쇠하는 도시.
Declining city. 그죠?
쇠퇴한.
쇠퇴하는 도시를 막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거 할 수 있지. 그러나 <clears throat> 할 수 있지만 뭐다?
그러나 이것은 해결,
해결하지 않아.
이것의
Underlying
아래,
아래에 있는 그 뭐야, 뭔가 그 본질적인 기저에 있는 그거를 해결하지 않는.
네. 문제는,
그죠? 그러니까 건물만 삐까번쩍 하는 게 본질적인 문제는 뭐 있다? 사람들을 살리는 게 있다는 거지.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것에 여기서 그러면 그것의 문제니까 뭐 도시죠.
네.
도시의 문제. 그 다음
어,
여기서 hallmark가 특징.
쇠퇴한 도시의 특징은 그들은 너무 많이,
너무나 많은
너무나 많은 집,
집이 너무 많고 그리고 집과 뭐 infrastructure 기반 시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기반 시설.
그죠? 어. 근데 relative to
관련해서.
<clears throat> 뭐뭐에 비해서.
어,
자, 뭐에?
그들의 경쟁,
경제력에 비해서. 그지? 그것이 바로 이러한 의 특징이다. 너무 이제 그렇다는 거지. <clears throat> 그 다음
어, 구조의 공급.
그쵸. With 뭐 어떠어떠한 채로 뭐를 가지고. 자, 뭐라 나왔습니까? 여기서 structure 이제 건축물. 그래서 건축물의 모든 공급과 너무 적은 수요로 인해 이렇게 나왔죠. 건축물의 모든 공급. 여기서 supply 공급. 그러니까 건축물의 공급은 되게 많아. 이렇게. 근데 뭐야? 수요는 없다는 거지. So little. 그러니까 뭐야? 사람들은 거기에 들어가서 안 살아. 건물만 삐까번쩍하지. 그지? 요러 해서 그 다음 뭡니까?
이것은 만든다.
It makes no sense.
아, 만들지 않는다.
Make sense가 뭘 의미하다 근데 여기서 어떤 의미가 없다.
의미하지 않는다.
아무 it makes no sense.
공공,
자, 뭐 이게 it이 가고 그 다음에 진이라고 할 수 있지. 자, 뭐 하는 거야? Use public money. 어떤 공적 그 자금을 사용하는 것.
그,
뭐 하기 위해서?
짓기 위해, 더 만들기 위해,
더 많은 공급을 <laughs> 만들기 위해서 공적 자금을 사용하는 것은 <laughs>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지.
공급,
이미 지금 공급은 넘쳐나는데 그걸 가지고 지금 공적 자금으로 또 건물을 하겠다고? 또 기반시설 짓겠다고? 아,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어떤 declining 도시, 쇠퇴하는 도시.
자, 이거 하는 것은 이거다. It makes no sense to use public money to build more. 자, 그 다음.
그 어리석은
어,
빌딩 도시. 아, 도시 재생에. 아니,
그렇죠.
어리석음은
The folly가 이제 어리석음. 자, building centric urban renewal. 자, 뭔가를 건설 centric가 중심에, 건설 중심의 도시 재생이라는 거지. renew 하는 거니까. 지금 위에서 말했던 것들. 그죠? 그거의 어리석음은 뭐다?
상기시킨다.
상기시킨다, 우리에게. 자, 뭐라는 것?
도시는
도시들이,
건물, 구조물이다.
도시는 뭐 건축물이 아니다. 구조물이 아니다. 도시라는 거는 구조물이 아니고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킨다.
사람.
그죠? 사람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공적 자금을 뭐 어디에다가 사람들을 도와주고 사람들을 살리는데 써야 한다는 거지. 오케이?
물티슈 좀.
물티슈?
네.
주르르 왜? 피나?
너무 이거 뜯어져요, 잘.
그래?
네.
으, 으.
<laughs> 아니, 아니요.
뭐 줄까? 으, 안 아파?
네.
안 아프다고?
별로.
여기가 좀 건조해서?
아니, 아니요. 손이 건조해서.
아, 뭐 줄까? 바르는 거?
아니요, 있는데 미끌미끌해요.
어. 아, 어.
글씨가 안 써져요. 됐어.
원래 손이 건조해?
네.
손에 좀 땀이 있는 사람을 만나고.
이 사람 땀이 없는데.
<clears throat>